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경옥입니다. 4월 23일 인터넷에서 중국군 전투기 한 대가 추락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관련 영상에 따르면 중국 국적 조종사 1명과 외국 군인 1명이 낙하산으로 탈출했습니다. 중공이 전투기 추락 소식을 봉쇄했지만 일부 군사 전문가들이 확보한 정보에 따르면 이번 사고가 매우 심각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트위터 동영상에는 중국군 표시가 있는 비행기가 허난성 샹추시 위청현 논밭에 추락해 화재로 인근 농경지가 초토화되었습니다. 전투기는 산산조각나 논밭에 흩어졌습니다. 탑승한 조종사 2명은 낙하산으로 탈출에 성공했지만 조종사 중 1명은 러시아인 조종사로 의심됩니다. 주변 마을 사람들이 중국 인민해방군이냐고 물었고 한 조종사는 고개를 끄덕이며 그렇다라고 대답했고 다른 한 조종사는 우리 코치라고 부르며 촬영자에게 사진을 찍지 말라고 했다고 합니다. 미국에 체류 중인 전 중공 해군사령부 참모 야오청은 24일 자신의 트위터에 이 사건은 매우 심각하다. 외국 조종사가 러시아인일 가능성이 있다며 몇 가지 가능성을 강하게 주장했습니다. 그는 첫째, 비행교관으로 중공 조종사를 양성하고 있지만 최근 몇 년 동안 중공은 새로운 러시아 항공기를 구매하지 않았다. 둘째, 중국에 와서 신기종을 훈련하는 것은 중공이 러시아의 항공기를 팔겠다는 것이다. 셋째, 두 사람은 모두 초음속 전투기 조종사만이 가지고 있는 항하복을 입고 있는 것은 러시아군의 고성능 전투기가 부족하다는 것을 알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야오청은 중국 공군에서 20년 넘게 복무했는데 외국 조종사가 조종사를 양성하는 항공학교에서 사용하는 이런 종류의 훈련기로 조종사를 훈련한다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없다. 외국에서 중국의 항공기를 사야 새 항공기로 훈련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중공이 이 소식을 봉쇄했지만 야오청은 비행기가 허난성 샹추에서 추락한 것이 확인됐다고 강조했습니다. 잔해와 조종사의 장비를 보면 훈련기와는 전혀 다른 초음속 전투기로 확인되었다며 야오청은 기계 고장이었을 것이며 조종사는 비행기를 구하려 했지만 결국 낙하산으로 탈출하기로 했을 것이다 라고 추측했습니다. 또 다른 시사평론가는 러시아 야코블레프 설계국의 L-15 팔콘이 추락했고 엔진은 우크라이나산이며 전투기는 고성능 훈련기로도 쓸 수 있지만 경공격기나 전투기로도 사용할 수 있다. 이것은 저소득 국가들이 전투기로 많이 사용한다고 말했습니다. 이 시사평론가는 러시아 조종사를 훈련시켜 중국의 러시아식 전투기를 인수하게 하려는 것이 아닌가. 러시아 조종사에게 전투기의 비행 통제 시스템을 익히도록 하는 것일 수도 있다. 러시아 조종사의 훈련을 돕는 것이라면 중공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에 깊이 관여하고 있다는 뜻이다. 미국도 이 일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어 후속 문제가 있을 것이다 라고 분석했습니다.
소식이 봉쇄되자 네티즌들은 자신의 트위터에 상추가 고향인 동창생들에게 물어봤다. 그 동창은 상추에 있는 친구들에게 물어보고 사실로 확인했다고 말해주었다. 그들의 억양은 분명히 허난성 억양이었다. 우리 집도 밀을 심어 내가 이런 밀밭을 너무 잘 안다. 중국에서는 이 뉴스를 지금은 찾을 방법이 없다. 이런 뉴스는 지역의 단톡방에만 있을 수 있다라고 트윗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코로나19 전염병 하에서 중국은 현재 새로운 전염병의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중국 언론 보도에 따르면 중공 정부가 추진했던 동적 제로 코로나 정책은 모든 작업의 최우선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중국의 대도시와 중소도시는 이미 봉쇄되었거나 봉쇄 단계에 있습니다. 경제가 침체되고 점점 더 많은 규제로 중국의 많은 산업이 급격히 위축되고 있습니다. 부동산, 교육 및 훈련, 첨단 기술 기업, 영화 및 텔레비전 엔터테인먼트 산업 등은 모두 정책의 타격을 입고 대량의 실업자가 발생했습니다. 이때 중국 경제의 고용성장 영역은 전염병 통제 관련 업무가 유일합니다. 코로나19 발병 통제에 많은 인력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중국에서는 전염병 발생 상황을 통제하는 사람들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흰색 방호복으로 덮여 있어 속칭 디바이로 알려져 있습니다. 중국에서 이러한 디바이는 어디에나 있으며 중공의 제로 정책 실행의 주요한 부분입니다. 디바이의 인원 구성은 매우 복잡합니다. 보도된 소식에 따르면 일부는 경찰과 군인으로 주로 행동대장 역할을 하고 있으며 또 일부는 각종 용역기관을 통해 모집된 외지 실업자로 이들이 종사하는 일은 대부분 비정규직으로 불안정하고 소득도 높지 않은 데다 감염 위험까지 안고 있습니다. 최근 상하이와 지린성에서 발병한 전염병은 중공의 제로 코로나 정책의 요구에 따라 수십만 명을 중앙 집중식으로 격리하고 대량의 지역사회를 봉쇄했으며 주거지역의 주민을 대상으로 대대적인 핵산 검사를 실시했습니다. 이 모든 업무에는 수만 명의 작업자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실업자에 비해 이런 디바이가 하는 일은 부럽지 않습니다. 미국 공영방송에 따르면 천 씨는 선전에서 부동산 매매에 종사하다 부동산 산업이 위축되면서 한 노무기관의 소개로 위생노동자로 전업하여 2021년 말 선전 봉쇄 기간 중 몇 개월 동안 주민들의 핵산 테스트 관련 업무로 근무했습니다. 올해 4월 초 천 씨는 상하이의 국제 컨벤션 센터로 옮겨졌습니다. 센터는 이미 일명 팡창병원으로 알려진 집중격리 지점으로 개조되었는데 15,000명을 수용할 수 있습니다. 천 씨는 NPR에 그들이 이곳에 온 후 전문 위생요원 교육을 받지 못했다. 다만 절차에 익숙하지 않은 다른 자원봉사자에 의해 교육을 받았을 뿐이라며 그들은 또한 다른 3명과 함께 비가 새는 방에서 잠을 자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바이러스에 감염된 직원들도 치료받지 못하고 컨벤션 센터의 다른 직책으로 재배치되어 경비원으로 일하거나 쓰레기 줍는 일을 하고 더는 사람을 돌보는 일은 하지 않았다. 그들의 숙소는 컨벤션 센터 밖에 있지만 수돗물이 연결되지 않았다. 그와 다른 노동자들이 용역회사에 생수를 요구했지만 관리자들은 그들에게 근처 강물을 마시라고 했다고 말했습니다. 루시는 NPR에 디바이 이주 노동자들은 한 봉쇄구역에서 다른 봉쇄구역으로 옮겨지고 어디에서 전염병이 발생하든지 빈자리를 채워야 한다. 이런 산발적이고 때로는 위험한 업무는 법의 보호를 받지 않는다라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황 씨는 NPR과의 인터뷰에서 전자상거래 마케팅 업무를 하다가 제로 정책이 시작된 후 실직하여 노무기관을 통해 집안에 갇힌 거주자의 핵산 검사를 하는 일을 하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20시간 동안 버스를 타고 상하이까지 도착했을 때 버스는 바로 자신이 예상했던 주거용 건물이 아닌 임시 건설된 평창 격리병원의 대피소로 데려다 주었다고 합니다. 그와 함께 온 다른 이주 노동자들은 딜레마에 빠졌습니다. 그는 상하이에 많은 대중교통 서비스가 중단되었고 직업도 없고 머물 곳도 없고 상하이에는 친척도 없다. 고향으로 돌아가도 환영받지 못한다. 왜냐하면 대부분 도시에서는 최근 상하이에 다녀온 사람들을 받아들이기를 꺼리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공유는 나눔의 시작입니다. 감사합니다.